아, 몸에 힘이 없어. 열이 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아야토, 아까부터 밥 먹고 나서 멍하니 뭘 하는 거니? 이번 시험에서 백 점 맞았다고 다가 아니잖니.
아, 죄송해요, 엄마.
죽을 만큼 노력해서 공부하렴. 안 그럼 아빠한테도 혼난다.
우리 부모님은 교육열이 아주 높았다. 그래서 먹고 자는 시간 빼고는 공부만 시켰다. 그저 공부만. 그러던 어느 날, 와, 엄청 유연하다.
안녕하세요.
옆집에 외동딸과 그의 가족들이 새로 이사왔다. 그녀 이름은 라무. 한눈에 봐도 화목한 가정에서 자랐다는 것을 알 수 있었다. 하지만 그녀는 나와 완전히 정반대의 문제를 갖고 있었다. 쟤 아야토 옆집 사는 애 아니야? 이쁘게 생겨서 저번에 말 한번 걸어봤는데 쟤 완전 바보야. 나는 집 밖에서 편안함을 느꼈지만 라무는 집 안에서만 편안함을 느낄 수 있었다.
아야토는 친구가 많아서 좋겠다.
라무도 소중한 내 친구인데?
진짜?
그래서 내가 잘해주면 잘해줄수록 라무는 점점 내게 의존하게 됐다.
아파.
<laughs> 라무는 내 말이라면 뭐든지 따르게 됐다. 부모님이 외출했을 땐 라무를 방에 불러 유연한 라무의 몸을 억지로 늘리면서 괴롭히곤 했다.
아야토, 이것 좀 봐.
내가 대학생이 됐을 때 라무는 그저 신체가 좀 유연한 사람이 됐을 뿐이었다. 이제 어지간히 늘려도 별로 안 아파하네. 더 늘려보고 싶은데 그럼 다치겠지. 한두 번 다치는 건 어떻게든 넘어갈 수 있겠지만 그 이상은 변명하기도 힘들겠지.
아야토! 우리 당분간은 보기 힘들 것 같아.
왜?
나 졸업 전에 친구를 만들고 싶어. 슬슬 취준도 해야 할 것 같고. 나도 벌써 고삼인걸. 엄마랑 아빠가 언제까지고 아야토한테만 의존하면 안 된다고 했어.
부모님이 그러셨어? 그렇구나. 파이팅!
응.
라무에게 있어서 힘겨운 결정이었을 것이다. 친구도 처음 만날 땐 좋지만 언젠간 멀어지는 존재이다. 사실 붙잡고 싶었지만 그럴 순 없었다. 아이, 뭐 이리 안 나오는 거야? 벌써 천 원이나 날렸다고! 여기 게임센터 사기 아니야?
같은 반 남자애들이다. 저거 빼는 게 그렇게 어려운 일인가? 아, 그렇지! 나는 티비에서 봤던 유연한 여자가 좁은 구멍을 통과하는 걸 본 적이 있다. 그걸 떠올리면서 인형 뽑기 안에 들어갔다. 자!
우와, 쩐다! 고마워! 너 그냥 바보인 줄 알았는데 이런 재능이 있었구나!
으, 그날 이후로 모두 재밌어하는 걸 보고 싶어서 집에 돌아갈 때마다 게임센터에 들렀다. 그리고 인형 뽑기의 상품을 하나씩 훔치기 시작했다.
관절 완전 유연해. 쩐다! 사람 몸이 어떻게 저렇게 구부러지지? 그러던 어느 날
어머? 쟤 아야토 옆집 사는 애 아니야? 인기 많네.
나는 라무가 게임센터에 들어가는 걸 발견했다. 라무 녀석 남자애들이랑 뭐 하는 거야? 어? 쟤 저기서 뭐 하는 거야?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인형 뽑기 기계 안에 들어가 경품을 훔치는 라무. 그리고 그 주변을 둘러싼 남학생들. 그들은 라무에게 열광하며 즐거워하고 있었다. 저게 뭐야? 다음날. 라무, 그거 말고 옆에 거라니까! 누가 보겠어! 빨리 좀 골라! 그치만 라무가 자꾸 잘못 집잖아! 이봐! 너네들 거기서 뭐 하는 거야? 야, 도망쳐! 정말이지. 뭘 하고 있었던 거야? 아니, 여고생이 왜 여기 들어있는 거야? 이봐 학생! 거기 들어가서 물건을 훔치면 어떡해? 대체 얼마나 들어갔던 거야?
열 번이요.
뭐? 뭘 실실 웃고 있는 거야? 훔친 물건이나 내놔!
죄송합니다. 물건은 전부 친구들이 가져갔어요.
에, 그러면 여기서 한번 일해볼래? 월급에서 조금씩 떼서 갚으면 될 거 아니야? 라무는 기쁜 듯이 오늘 겪은 일에 대해 말해줬다.
아야토! 드디어 내가 있을 곳이 생겼어! 일할 곳이 생겼다고!
어디에?
인형 뽑기. 드디어 아야토한테 의존하지 않고도 살 수 있어!
궁금해서 보러 갔더니 인형 뽑기 기계 안에 들어가는 라무를 보고 신기해하는 손님들이 가득 있었고 그걸 보고 기뻐하는 라무가 있었다. 라무는 의기양양해서 애교도 부렸다. 인형 뽑기 기계 안에 들어가는 쇼가 있다는 소문이 퍼지면서 게임센터의 손님은 점점 더 많아지게 됐다. 라무! 뽑기 기계 구멍을 더 좁게 만들 거야. 도둑질한 건 전부 눈 감아줄 테니까 이 정도는 가능하겠지?
네! 점장님, 그렇게 좁게 만들면 라무가 다칠 텐데요.
그치만 라무의 오빠라는 사람이 찾아와서 말이야. 저 사람 제 여동생인데요. 제가 대가게 물건을 좀 훔쳤거든요. 뭐라고? 일곱 여덟 번 정도 훔친 것 같은데 오빠로서 사과드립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이제 와서 사과해봤자. 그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 동생을 계속 저 안에 집어넣으면 어떨까요? 쇼 같은 거라면 손님들이 많이 모일 것 같은데 보다시피 꽤 이쁘장하게 생겼잖아요. 쇼라고? 안에 집어넣자고? 괜찮은 제안인 것 같긴 한데 당신 오빠라는 사람이 너무하구만. 그리고 저 배출구를 더 좁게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일이 있었거든. 수개월 뒤. 라무, 괜찮아?
아니, 요즘 구멍이 좁아서 좀 힘들어.
라무, 네 몸은 남들보다 관절이 더 많아서 유연한 거 알고 있었어? 그래서 남들보다 관절의 가동성이 훨씬 더 넓어. 그치만 그만큼 탈골되기 쉬워서 잘 다치는 거야.
그래? 근데 많은 사람들한테 관심 받는 건 즐거운데 이제 그만하고 싶어. 아야토 집에서 놀 때가 훨씬 더 좋았어. 그치만 훔친 물건이 많아서 관둘 수가 없어. 더는 아야토한테 의존하지 않기로 다짐했는데.
그러게, 처음부터 이상한 남자들이랑 따라가니까 그렇잖아. 얌전히 내 곁에 있어. 내가 부르면 바로 달려와.
응, 나 이제 엄마 아빠 말 안 들을 거야.
겨우 깨달았다. 음, 내 말만 들으면 충분해. 쭉 내 옆에 있어줘.
아!
실제로 의존하고 있었던 것은 바로 나였다는 것을.
매니매니피플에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해주셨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꾹 눌러주고 가시는 거 잊지 말고요. 또 놀러오세요. <laughs>